돈을 줘.
<laughs>
이게 뭐냐? 너지?
TV.
내주잼. 어?
어머나, 뭐지? 새로운 자판기. 아니, 나의 라이벌이 생겼는데? 뭐야, 잘 읽어볼게. 뭐야, 랜덤 슬라임 자판기, 행운의 자판기. <laughs> 행운의 자판기야? 그림도 그려져 있고. 근데 이게 왜 색칠해놨지?
건드리.
건드리지 마. 뽑기나 해!
이것도 건드지 마.
<laughs> 이것도, 그리고 이거 뭐야? 돈 볶는 곳?
건드리.
돈 봉?
아니야. 돈 넣는 곳.
아, 돈 넣는 곳.
아, 여기 넌이라고 했잖아. 그리고 여기 희용.
아, 100원이네. 그리고 이거 슬라임 나오는 곳.
100원.
그리고 실제 슬라임을 그려놨네. 어? 안에 사람이 있나? 없는 것 같네. 사람이 없어. 이거 사람이 없어. 어휴.
이거 슬라임 광고 뭔데?
미니 자판기가 생겼는데 슬라임 자판기래. 우리 뚜아 슬라임 짱 좋아하는데.
나 이거 뽑을래.
뽑을래? 좋아, 좋아, 좋아.
100원을 준비했지. 여기 100원이 있은가?
좋아요. 잠깐만요. 근데 이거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은데? 목소리가 안 들려.
돈을 줘.
<laughs> 아, 목소리 따라하는 건가요? 야, 라이벌이다.
돈을 줘.
얼만데요? 100원? 아, 100원이네. 돈 줘봐. 슬라임 나온대. 야, 아이. 너, 이 자식아. 응? 100원만 넣어.
다시 줘.
뭐?
다시 줘.
다시 달래. 100원, 자. 슬라임, 랜덤 슬라임, 뭐야? 뭐 나왔어?
클라우드 슬라임. 아니다.
오, 클라우드 슬라임.
그러네.
<laughs> 뭐야. 아니다. 그래놓고, 그러네. <laughs> 클라우드 슬라임이에요. 이번에 내가 뽑아볼래.
그래.
나도 슬라임 좋아하거든.
돈을 줘.
아, 알았어요. 피기! <laughs> 간지럽히기! <laughs> 에헤, 이런 느낌이구나. 안에 뭐가 있지? 좀 봐도 되나?
보지 마.
예, 알겠습니다. 네. 짠! 뭐가 나올까? 뭐야? 오! 오! 이게 뭐야? 슬라임인데?
우유 슬라임이다.
우유 슬라임! 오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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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것도 이따가 만져봐야지.
똑똑똑.
부서져.
오늘 아침에 만든 거다. 하지 말라.
<laughs> 하지 말라!
빨리 줘.
<laughs>
하지 말라고 했지.
이 녀석이 아주 학습을 제대로 했구나. 자판기 역할 잘하는데. 뭐야? 뭐야?
이거는 손맛 컵 슬라임?
봐봐.
그래.
손맛 컵 슬라임. 오.
야, 여기 사람 있다! 여기 사람 있다!
뭐? 아니야, 그럴 리가 없어.
아니야, 여기 손 봐봐요!
자, 이번에 내가 뽑아볼게. 자.
옷까지 입고 있어. 가디건, 머리카락,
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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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
<laughs>
머리카락까지. 너 머리카락까지. 뭐야, 이렇게
너 저리가, 너 저리가, 너 저리가.
이렇게 생겼구나.
이 동네 오지 마.
네 집으로 가. 네 집으로 가. 네 집으로 가.
저기요, 자판기님, 저 뽑을게요. 어, 뭐야 이거? 우와!
함께해요, 슬림이다.
함께해요 슬라임 100m. 쭉쭉 늘어나는 슬라임이래. 헉? 대박. 이거 내 거. 내가 뽑은 거 여기다 놔. 네가 뽑은 거 여기다 놓고.
좋은 거 줘야 돼요.
아이, 돈을 많이 주면 어떡해!
200원 줬어요. 좋은 거 줘야 돼요.
아.
좋은 거, 진짜 좋은 거. 진짜 좋은 거 줘야 돼요.
와, 예쁘다. 헉? 딸기 슬라임. 봐봐.
그냥 가져라.
아, 돈을 냈으니까 당연히 가지는 거 당연하죠. <gasps> 우와.
오, 대박.
왜? 나도 만져보자.
느낌 진짜 좋아.
아, 이거 안 좋은데? 자판기에서 <laughs> 소리 나와서 만져본데.
아우.
별로 안 좋은데요, 느낌? 나는?
안 좋아.
뭔가 녹은 슬라임 같아. 500원! 제발! 나는 그걸 좋아해. 첨벙첨벙.
첨벙 첨벙 진짜 첨벙 첨벙.
난 지글리 좋아해, 지글리. 와! Nice. Oh yeah! 치즈 요구르트 몬스터!
여기 저기서 낼게요.
뭐 못 뽑고 싶은데요? 에?
꼭 쭉쭉 늘어나는 거. 500원 2개.
뭐야, 1,000원이나 넣으면 어떡해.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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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
<laughs> 쭉쭉 늘어나는 거.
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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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토핑도 같이 들어있다.
우와, 후르츠파치가 들어있는 비타민 컬러 슬라임?
비타민 컬러 슬라임이다. 토핑도 같이 들어있다.
저기 얼굴 보이는데요? <laughs> 저 친구 자판기 잘하네.
고기 무는 거네.
이거 뭐예요? 우와. 오, 이거 느낌 좋다. 오, 오. <laughs> 또 손가락이 나왔어. <laughs> 정말 손가락 나왔어요. <laughs> 오, 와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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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거 왜 생겼어?
야, 이건 좋다, 이건 좋다, 이건 좋다. 이건 인정. 이건 인정.
야, 저기야!
<clears throat> 왜요? 가져갔나요?
이거 조금 가져갔어요.
네.
이거 손 찐득찐득.
100원이요? 과연 내가 좋아하는 거 줄까?
아빠 좋아하는 거 뭔데?
나? 나는 그냥, 첨벙첨벙 하는 스타일을 좋아해.
첨벙 첨벙.
뭐죠? 뻥 뚫어 슬라임? 아, 뭐야. 쌓인 스트레스를 뻥 뚫어드립니다. 이거 궁금한데 한번 따져볼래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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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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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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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글리다. 아싸, 닫아놔. 나 이따 해야지. <laughs> 아싸, 나이스. 지글리 2개. 득.
돈을 줘.
네? 뭐라고요?
돈을 줘.
귀엽게 해줘요. 아! 과연 어떤 슬라임이?
이게 뭐게?
뭐야? 뭐야? 우와! 대박 큰 거, 대박 큰.
맞다.
와, 클리어 슬라임, 이거 절 줘야죠.
세인의 슬라임.
아이, 참. 너무하네.
어차피 이런 좋은 것도 있다.
그래요? 오. 클리어 슬라임, 뚜아가 클리어 슬라임. <laughs> 손이 또 나왔죠? <laughs> 만져보고 싶어서 손이 또 나왔죠? 이거는 바로 세인의 슬라임 향기 난대, 향기.
맡아볼게요.
안 나는데? 그냥 풀 냄새밖에 안 나. 네, 이거는
찐득찐득하다.
좀 찐득찐득하네요.
나 안 만진다.
자, 사람 있나 없나? 사람 있나 봐.
이번 또 제가 내면 안 돼요?
없는데? 아, 싫은데요.
싫어요. 안 된다.
아, 누구 있어? 없어? <laughs> 누구 있어?
돈을 줘.
<laughs>
이게 뭐냐? 이게 뭐야?
뚜비다. <laughs> 돈 받으세요. 돈 받으세요. <laughs>
<laughs> 이게 뭐냐? 쟤 누구냐?
뚜봉이다. <laughs>
뚜봉이가 누구냐?
누구 있어요? 아, 없는데? <laughs> 잠깐만. 누구 있는 것 같아. <laughs>
진짜 좋은 거 원해요.
와, 뭐야? 너도 나도 집콕템 슬기로운, 누구 있나? 누구 있어? 아니, 누구 있어? 없는데? 저거 누가 지켜보는 것 같아. 슬기로운 슬라임 생활. 우와, 계란 모양이야. 대박이다. <gasps> 까보자. 어떻게 까 이거? 바로 나오네? 우와. 아, 손이 또 나왔어. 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?
우와, 대박. 우와, 우와, 우와.
나 용암손이에요.
<laughs> 뭐야, 누구 있어? 누구 있어? 아, 없는데?
돈을 줘.
<laughs> 냉. 누구 있나봐. 누구 있나봐. 아, 없는데? 기분 탓인가?
호둥이 슬라임. 좋겠다.
뭐야. 뽀둥이 슬라임이에요. 저!
이건 내가 가져야겠다.
왜? 내 건데? 나랑 바꿀래? 슬라임 거래?
그래, 지금 거래하자.
어? 싫은데?
여기 가져갈게.
아, 싫어. 아, <laughs> 강제 거래하고 있네.
<laughs>
자, 알겠어. 자, 뚜아 뽑아, 이제. 뭐야.
야광 젤리 슬라임.
와, 야광 젤리, 야젤. 와, 대박. 어머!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. 뭐야, 누구 있어? 아.
거래할래요?
<laughs> 에?
거래.
네. 저 거래하고 싶어요. 나 이거 좋아해.
그래, 거래해요. 뭐로 거래할 거예요?
에? 저요? 이거 줄게요.
싫어요.
싫어? 아, 그럼 뭘 원해?
작아요.
뭐?
작아 영어 써져 있는 네.
이거? 아니, 이거 아니야. 이 쭉쭉 늘어나는 100m 쓰면 내 거야!
그거 안 줄 거예요.
알았어. 자, 거래.
그래.
응.
대신 줬으니까 이것도 줄게요.
이거 가져가.
코딱지 아니야.
<laughs> 코딱지 같은데요?
<laughs> 네, 두 개 줬어요.
가져가.
네. 아, 누구 있어, 근데? 자꾸 막 누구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, 이거. <gasps> 우와, 쭉쭉 늘어나는, 이게 그거야? 나랑 바꾼 거야, 지금?
어.
우와.
저기요.
<laughs> 우와, 좋다, 이거. 나 안 바꿀래요. 다시 가져가세요.
안 돼요.
다시 가져가요.
가자, 가자, 가자!
아이.
두 개 남았다. 이 두 개 중에서 엄청 좋은 걸 누가 갖게 되나 가위바위보를 하고 이긴 사람이 이걸 갖기로 하지.
헉! <laughs> 뭐 자꾸 말을. <laughs>
갖기로 하지. 자, 안 내진다, 가위바위보!
아싸! 내가 이겼어요. 자, 주세요.
나는 이거다.
와, 별자리 슬라임. 이게 좋은 거예요? 좋은 거 맞아요? 그럼 하나 남은 거 뭐예요?
이거다.
그게 더 좋아 보이는데?
아니다.
꿀젤리잖아!
그냥 말로 해.
봐봐. 우와! 아, 꿀젤리 떨어지는 것처럼? 오, 오! 나 바꿀래. 어?
바꿀 거면 나 줘.
근데 이것도 예쁜데?
나도 만져볼래. 그럼 반반씩 섞어보자.
이것도 예쁜데? 아예 섞으면 안 되죠. 아, 야! 야, 자판기! 아, 야, 자판기 뭐야! 뭐야, 자판기!
에어컨.
주세요! 아, 뭐야, 자판기! 내 슬라임 먹었어!
자.
빨리 주셔! 빨리 줘! 내 자판기, 내 슬라임 내놔요!